조선 후기, 격변의 시대 속에서 한 천재가 있었습니다. 그는 무려 십팔 년에 달하는 유배의 세월을 견뎌내며 인간 본성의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오만함의 위험성을 뼛속 깊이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후대 사람들에게 피와 같은 경고를 남겼죠. 혀가 끊겨도 절대 입에 담아서는 안 될 말이라면서 다섯 가지 자만의 언어를 경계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과연 그토록 위대한 지성이 왜 이토록 강렬한 경고를 남겼을까요? 그리고 그가 말한 다섯 가지 자만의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그의 파란만장한 삶의 궤적을 따라가다 보면 이 지혜로운 경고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한 인간의 처절한 깨달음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게 되실 겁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조선 역사상 가장 위대한 지성인 중 한 명으로 손꼽히는 다산 정약용 선생의 삶을 들여다볼 텐데요. 그가 왜 하필 자만의 말을 그토록 경계했는지, 그리고 그의 삶에 어떤 굴곡이 이 깊은 지혜를 낳았는지 궁금하시다면 그의 인생 여정을 따라가며 함께 그 깨달음에 동참해 보시죠. 다산 정약용은 그 이름만으로도 빛이 나는 조선의 천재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의 손에는 늘 책이 들려 있었죠. 붓을 들면 거침없이 글을 써 내려가던 모습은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야말로 타고난 천재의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주었던 겁니다. 그의 비범함은 학문적 성취에서만 빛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스무 살이 채 되기도 전에 과거에 급제하며 젊은 나이에 벼슬길에 올랐고 당시에 뛰어난 인재들이 그러하듯 그의 앞날은 탄탄대로처럼 보였습니다. 특히 조선의 르네상스를 이끌었던 개혁군주 정조대왕의 깊은 신뢰를 받으며 밤늦도록 불을 밝히고 학문과 개혁에 대한 뜨거운 토론을 이어가던 시절은 그의 삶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들이었을 겁니다. 다산은 정조의 총애를 등에 업고 수원 화성 건설에 지대한 공헌을 하는가 하면 낡은 제도와 폐단을 개혁하기 위한 수많은 정책을 제안하며 자신의 학문적 열정과 실천적인 의지를 마음껏 펼쳐나갔습니다. 그의 눈빛은 언제나 빛났고 그가 내딛는 발걸음에는 자신감이 넘쳐흘렀죠. 개혁을 향한 다산의 뜨거운 열정은 조선을 새로운 시대로 이끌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찬란했던 그 빛 아래에는 시시각각 변하는 궁궐의 차가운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개혁을 향한 그의 열정만큼 높은 자리의 대신들은 날카로운 시선으로 그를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들의 눈에는 다산의 비범함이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시대의 변화를 두려워하는 보수 세력과 권력을 지키려는 척신들의 암투 속에서 다산의 높은 지위와 뛰어난 능력은 오히려 그에게 칼날이 되어 돌아오고 있었던 겁니다.
마치 불꽃처럼 타오르던 그의 삶에 서서히 위기의 징조들이 싹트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그 그림자는 거대한 폭풍이 되어 다산을 덮쳤습니다. 정조대왕이 갑작스레 세상을 떠나고 어린 순조가 즉위하면서 조선은 엄청난 혼란에 빠져들었습니다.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라는 거대한 숙청의 회오리 속에서 다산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고 나락으로 떨어져야 했습니다. 그를 옥죄어 온 것은 다름 아닌 서학, 즉 천주교와의 연루 혐의였습니다. 한때 정조의 총애를 받던 개혁의 선봉장은 이제 모든 것을 잃고 초라한 죄인의 모습으로 압송되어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의 가슴 아픈 이별은 그의 앞날을 더욱 어둡게 만들었을 테고요. 그렇게 한 시대를 풍미했던 천재는 흑산도를 거쳐 저 멀리 강진이라는 황량한 유배지로 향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는 무려 십팔 년이라는 길고 긴 세월을 홀로 감내해야만 했죠. 모든 것을 잃고 절망에 빠진 한 인간의 고독과 좌절. 거친 바닷바람이 불어오는 초라한 초가집에서 그는 자신과 세상을 깊이 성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배지에서 마주한 평범한 인간 군상들의 희로애락 속에서 그는 인간 본성의 다양한 얼굴들을 관찰했고 어쩌면 그들 속에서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과정을 통해 진정한 깨달음을 향한 첫걸음을 내딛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거친 바닷바람이 불어오는 강진의 초라한 초가집에서 다산은 그렇게 자신을 둘러싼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롯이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절망의 끝에서 오히려 그는 비로소 세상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새로운 눈을 뜨게 된 것이죠. 낮에는 밭을 일구고 밤에는 등불 아래 붓을 놓지 않는 생활이 이어졌습니다. 수많은 책과 원고들이 그의 작은 거처를 가득 채워갔고 그 속에서 다산은 방대한 지식과 깊은 통찰을 쌓아 올렸습니다. 그는 단순히 책을 읽고 글을 쓰는 것을 넘어 자신을 나락으로 떨어뜨린 시대의 모순과 인간 본성의 어두운 단면을 치열하게 파고들었습니다. 자신이 겪었던 쓰라린 정치적 암투, 한때 뜻을 함께했던 이들의 안타까운 몰락, 그리고 유배지에서 마주한 평범한 사람들의 삶 속에서 그는 오만이라는 감정이 어떻게 개인을, 나아가 공동체 전체를 파멸로 이끄는지 생생하게 목격했던 겁니다. 마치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처럼 혹은 날카로운 칼날로 해부하듯 인간의 오만을 탐구했죠. 그의 붓끝에서 목민심서, 경세유표와 같은 위대한 저서들이 태어났지만 그 중에서도 다산이 후대에게 남기고자 했던 가장 강력한 경고는 바로 인간의 오만함에서 비롯된 다섯 가지 언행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 말들을 혀가 끊겨도 절대 해서는 안 될 말이라고 단언하며 자신의 모든 고뇌와 깨달음을 응축하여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자만의 말은 바로 나는 이미 다 알고 있으니 더 배울 것이 없다는 오만입니다. 세상을 다 아는 듯 거들먹거리는 태도는 새로운 지혜를 받아들일 문을 스스로 닫아버리는 것과 같죠. 다산은 아무리 박학다식한 사람이라도 겸손한 마음으로 끊임없이 배우고 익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꽉 찬 잔에는 더 이상 물을 따를 수 없듯이 자신의 지식이 완전하다고 믿는 순간부터 성장은 멈추게 되는 법이니까요. 두 번째는 내 판단만이 옳고 다른 의견은 모두 그르다는 독선적인 태도입니다. 자신의 생각만이 유일한 진리라고 주장하며 타인의 목소리를 무시하는 오만은 결국 편협한 시야에 갇히게 만들 뿐입니다. 다산은 다양한 의견을 경청하고 포용하는 자세가 진정한 리더의 덕목이라 믿었습니다. 서로 다른 생각들이 모여 비로소 더 나은 길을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그는 유배지에서 깨달았던 것이겠죠. 세 번째 자만의 말은 나 없이는 이 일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자기 과신입니다. 자신이 없으면 세상이 멈출 것이라는 착각은 주변 사람들을 지치게 하고 결국에는 고립을 자초하게 됩니다. 다산은 모든 일은 혼자서 이루어낼 수 없음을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다른 이들의 역할과 노력을 인정하고 존중할 때 비로소 조화로운 공동체가 만들어질 수 있다고 본 것이죠. 네 번째는 이 정도 실수는 대수롭지 않다는 안일함입니다. 작은 실수를 가볍게 여기는 오만은 결국 더 큰 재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산은 사소한 일이라도 소홀히 하지 않고 신중하게 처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쳤습니다. 마치 작은 구멍이 둑을 무너뜨리듯 방심하는 순간부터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릴 수 있음을 경고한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자만의 말은 나는 보통 사람들과는 다른 특별한 존재다 라는 엘리트 의식입니다. 자신을 남들보다 우월하다고 여기며 오만하게 행동하는 것은 사람들의 마음을 잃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다산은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도 백성을 섬기는 마음, 즉 겸손한 자세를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역설했습니다. 평범한 사람들의 삶 속에서 진정한 지혜와 인간다움을 발견했던 그였기에 이 말이 더욱 절실하게 다가오는 것 아닐까요? 다산은 유배지에서 십팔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이 다섯 가지 자만의 말이 어떻게 한 인간의 삶을 망치고 나아가 한 시대를 혼란에 빠뜨리는지 뼈저리게 경험하고 성찰했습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을 후대에게 전하기 위해 붓을 들었던 것이죠. 강진의 척박한 땅, 그 유배의 세월은 다산에게 모든 것을 앗아갔지만 역설적이게도 그에게 가장 깊은 지혜를 선사했습니다. 무려 십팔 년, 실로 가혹하고도 긴 시간이었죠. 그는 이 고통스러운 고독 속에서 자신이 겪었던 파란만장한 삶의 굴곡과 주변 인물들의 흥망성쇠를 마치 파노라마처럼 되짚어 보았습니다. 정조대왕의 총애를 받으며 개혁의 선봉에 섰던 영광의 순간부터 신유박해의 거센 회오리 속에서 모든 것을 잃고 나락으로 떨어지던 절망까지 모든 기억의 조각들을 하나하나 맞춰보며 인간 본성의 가장 깊은 심연을 들여다본 것이죠. 그는 단순히 지난날을 후회하거나 한탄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모든 고난을 학문의 재료 삼아 인간과 사회를 탐구하는 거대한 사색의 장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강진의 작은 초가집에서 그는 밤낮 없이 붓을 들었죠. 서재를 가득 채운 책들과 씨름하며 때로는 희미한 등불 아래 새벽까지 고뇌하는 모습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얇아진 종이 위로 빼곡히 채워진 글자들, 그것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한 인간의 치열한 성찰과 깨달음의 결정체였습니다. 무려 오백 권이 넘는 방대한 저술이 바로 이 유배지에서 탄생했으니 그 경이로운 지적 열정에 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 특히 다산은 인간의 마음속에 자리한 오만이라는 감정이 개인의 삶은 물론 공동체 전체에 얼마나 치명적인 해악을 끼치는지 깊이 통찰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목격했던 수많은 정쟁의 소용돌이, 권력을 향한 맹목적인 탐욕, 그리고 그로 인해 무너져 내린 수많은 인물들의 비극적인 최후를 떠올렸을 겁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자신을 과신하고 타인을 무시하며 작은 권력에 취해 겸손을 잃어버리는 오만 때문이 아니었을까요? 마치 작은 균열이 거대한 댐을 무너뜨리듯 마음속의 오만이 결국 모든 것을 파멸로 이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은 것이죠. 그 깨달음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살을 에는 듯한 고통과 좌절 속에서 얻어낸 진실이었기에 더욱 강렬했습니다. 다산은 이러한 통찰을 바탕으로 목민심서, 경세유표와 같은 수많은 위대한 저작들을 집필했습니다. 이 책들은 단순한 행정지침서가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백성을 다스리는 자가 가져야 할 겸손과 청렴의 미덕, 그리고 인간 본성의 어두운 그림자인 오만을 어떻게 경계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과 당대 사회의 모순을 날카롭게 분석하며 오만이 개인의 판단을 흐리게 하고 사회의 정의를 무너뜨리는 가장 근원적인 원인임을 지적했던 것이죠. 어쩌면 그가 벼슬길에 있을 때 미처 보지 못했던 진실들이 모든 것을 잃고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와서야 비로소 선명하게 보였던 것 아닐까요? 수많은 밤을 새어가며 다산은 오만의 본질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모든 고뇌와 성찰 끝에 혀가 끊겨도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다섯 가지 자만의 말이라는 지혜를 명료하게 정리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 말들은 단순히 개인적인 충고를 넘어 시대를 초월하여 인간이라면 누구나 경계해야 할 보편적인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그의 유배는 단순한 좌절이 아니라 인류에게 전할 귀한 지혜를 벼려내는 용광로였던 셈이죠. 어쩌면 그 혹독한 시련이 없었다면 우리는 다산의 이처럼 깊고 날카로운 통찰을 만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삶 자체가 거대한 깨달음의 여정이었으니 그가 남긴 메시지는 단순한 활자 이상의 울림을 지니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의 유배 생활은 단순한 고난이 아니었죠. 그것은 마치 뜨거운 용광로처럼 인간 본성의 깊숙한 곳에 숨은 오만의 씨앗을 찾아내고 그 위험성을 꿰뚫어보는 지혜를 벼려내는 과정이었죠. 수많은 밤을 지새우며 고뇌한 끝에 그는 마침내 혀가 끊어져도 절대 입 밖에 내서는 안 될 다섯 가지 자만의 말을 명료하게 정리했습니다. 이 말들은 개인적 충고를 넘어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 모두가 경계해야 할 보편적인 진리를 담고 있죠. 첫 번째는 바로 나는 옳고 너는 그르다는 말입니다. 자신의 판단만이 절대적이라 믿고 타인의 의견을 묵살하는 태도는 소통을 단절시키고 결국 스스로를 고립시킨다고 다산은 경고했습니다. 자신만의 진리라고 외치지만 주변의 작은 소리조차 듣지 못하는 어리석음과 같죠. 두 번째는 나는 너보다 낫다는 말입니다. 자신의 능력이나 지위를 과시하며 남을 낮춰보는 오만함은 주변에 깊은 상처를 주고 불필요한 시기와 질투를 불러일으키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교만이 결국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독이 될 수 있음을 다산은 강조했죠. 세 번째는 나는 실패하지 않는다는 자만입니다. 성공에 도취되어 어떤 위험도 자신을 비켜갈 것이라 믿는 오만은 현실을 직시 못하고 무모한 판단을 내리게 만듭니다. 겸손함이야말로 예측 불가능한 세상에서 자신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라고 그는 역설했습니다. 네 번째는 나는 원래 이렇다는 말입니다.
변화를 거부하고 자신의 고정된 생각이나 습관에 갇혀버리는 오만은 발전의 가능성을 스스로 차단합니다. 멈춰있는 물이 썩어버리듯 성장 없는 삶은 결국 도태될 수밖에 없음을 경고하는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나는 혼자서도 할 수 있다는 오만입니다. 타인의 도움이나 협력을 무시하고 모든 것을 홀로 해결하려 드는 태도는 공동체의 힘을 약화시키고 위기 앞에서 더욱 취약하게 만들죠. 함께 모여 밤하늘을 수놓는 별들이 더 아름답다는 진리를 일깨워주는 말입니다. 이 다섯 가지 말들은 단순한 금기가 아니었습니다. 다산은 자신의 파란만장한 삶, 즉 젊은 시절의 성공과 유배 생활의 고통 속에서 인간 내면의 도사린 오만의 그림자를 직접 목도하고 처절하게 성찰한 끝에 이 지혜를 얻었던 것입니다. 그의 유배는 단순히 벼슬을 잃은 불행이 아니라 이처럼 깊고 보편적인 진리를 인류에게 전하기 위한 거대한 깨달음의 여정이었던 셈이죠. 모든 것을 잃고 가장 낮은 곳에서 자신을 돌아보며 오만함을 꿰뚫어 볼 수 있었던 겁니다. 다산의 이 경고는 이백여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여전히 강력한 울림을 줍니다. 시대를 초월하여 인간이라면 누구나 빠지기 쉬운 자만의 덫을 명확히 지적하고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드는 거울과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보가 넘쳐나고 개인의 목소리가 커지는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다산의 지혜를 더욱 깊이 새겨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만이 옳다고 주장하거나 타인을 낮춰보거나 실패를 인정하지 않는 오만함은 여전히 많은 갈등과 불행의 씨앗이 되고 있으니까요. 그의 메시지는 단순히 과거의 역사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의 삶을 비추는 귀한 지침이 되어줍니다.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든 어떤 능력을 가졌든 언제나 겸손함을 잃지 않고 타인과 소통하며 함께 성장하라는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혀가 끊어져도 하지 말아야 할 다섯 가지 자만의 말. 이 경고를 통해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지혜와 평화로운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다산이 남긴 이 지혜로운 유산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더 나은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